무료한 날 늘어지는 옷 마치 모짜렐라 이거 좀 봐 달라 말하듯 마침 진동이 와.
대체 어디서 이런 걸 찾는지 보는 곳마다 고양이가 하나같이 귀여웠다. Oh. 네가 선물한 짧은 순간 이어진 너와 나 너무 괜히 또 심심할 때 가끔 뜬금없이 네가 보내주는 고양이 릴스가 좋아.
고르고 또 골라서 나름의 답장을 해. 같이 미소 지을 수 있게 고양이 릴스를 보내.
Happy birthday!